들고 강.
찍지 마요.
됐어, 됐어. 얼른 빨리 좀, 빨리 좀 해, 빨리.
그렇게 아무도 하더라고.
확실히 네가 오고
안 버리고 바닥 내고 계속 빛을 잡아줘 본게.
그래서 장어입니다, 장어.
아, 거, 거기 한번, 거기 한번, 거기 한번 들어가고, 있...
우와! 사십이 아니라 오십은 넘게.
사이즈 좋다, 좋아.
야,
대체로 거기 한번 들어보세요.
예. 예, 제가 내가 저거 왼손으로 들기.
대체로 거기 한번 들어보세요. 아, 얼른 들어보세요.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니, 뜰채로 드시라고. 손 상하니까. 아이고, 축하드립니다.